한국에 와보는 게 소원이었던 미국 유명 여행객이 몇 년 만에 드디어 한국에 올 수 있게 되었다며 한국에서의 행복해 보이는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여러 곳을 방문하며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많은 건축물들과 문화들을 영상으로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감탄과 극찬만을 연발하던 그가 경복궁 한가운데서 갑자기 걸음을 멈춰서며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기겁하는 일이 생겼는데요. 해당 영상을 본 유명 건축가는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요즘 들어 한국 건축물들의 수준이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다. 다들 한국이 어마어마한 성장과 발전에 유명해진 신축 건물들을 경험하러 발걸음을 향하기도 한다. 그러나 한국인들의 정통적인 멋과 고유의 아름다움은 그들의 옛 건축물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곤 한다. 옛 건축물들을 보다 보면 그들의 역사를 들여다볼 수 있으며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다. 한국에 간다면 꼭 옛 건축물을 보길 바란다. 한국인들이 얼마나 대단한 민족인지 알 수 있다. 혹시나 그들의 옛 궁궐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눈을 감고 가만히 숨을 들이마셔보라. 누군가 말을 걸지도 모른다. 실제로 요즘 한국의 건축물이 예전과 다르게 많이 발전해 신기한 건물들이 많이 생겨남에 있어 옛 궁궐들이나 전통한옥들에 대한 관심이 예전 같지 않지만 그래도 경복궁이나 광화문 등 전통가옥과 궁궐에서의 외국인 방문율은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여전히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의 전통 건축물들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를 보여주듯 최근 경복궁에서의 일화를 전하는 영상이 미국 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여행을 다니는 여행 유튜버 제이크는 어릴 때부터 건축물에 관심이 많아 전 세계의 모든 건축물을 두 눈으로 직접 보는 게 꿈이었습니다. 여기저기 꽤나 다니며 경험한 덕분에 나름 오래된 고전 건축물에 대한 이해가 뛰어나다고 자부했던 제이크는 한국의 경복궁을 경험하며 기겁하고 맙니다. 해당 영상입니다. 드디어 그토록 오고 싶었던 한국 여행을 오게 되었습니다. 오자마자 한국의 음식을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군요. 미국에서 먹던 한인식당의 음식과는 맛이 달랐습니다. 이 얘기는 다음 동영상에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우선 경복궁을 탐험하기 위해 한복을 입으러 왔습니다. 한국의 문화를 더욱 실감나게 체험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한복을 입어줘야 한다고 합니다. 한국에서의 한복도 종류가 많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전체 체형에 맞는 사이즈가 몇 개 없어서 선택폭이 넓지 않았지만 다양한 색상과 모양을 보는 것만으로도 눈이 즐겁더군요. 그래도 한국의 갓을 써볼 수 있어 쓰기로 했습니다. 갓을 쓰니 정말 몇십 년 전 한국을 체험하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경복궁의 실내 모습입니다.
사실 제가 한국에 온 목적은 경복궁을 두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함이었는데요. 한국의 경복궁에 대해 짧게 설명해드리자면 경복궁은 일본이 한국에 쳐들어온 임진왜란 전, 조선 전기 동안 조선 왕조의 법궁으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경복궁은 법궁으로서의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 엄정한 기하학적 공간 분할, 반듯한 축선상의 건물 배치, 정연한 대칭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궁인 창덕궁과 양궐 체제를 갖췄는데 임금들은 각자의 취향에 따라 두 궁궐을 번갈아가며 사용했습니다. 이렇듯 경복궁은 한국의 역사에서 아주 깊이 자리하고 있는 중요한 건축물인데요. 신기하게도 지금은 도심 한복판에 자리하고 있어 많은 이들이 편하게 드나들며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생긴 시스템인데 보통 학생들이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 쓰는 한국교통카드로도 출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경복궁의 가장 큰 장점은 한국의 여러 전통기와와 궁궐들의 건축 구조들을 자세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곳을 둘러보다가 엄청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바로 경회루에 관련된 것인데요. 경회루를 처음 본 제 친구들은 이걸 수영장이라고 알고 있더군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몰랐는데 패키지 여행객들을 데리고 설명해 주시는 한국분의 설명을 몰래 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국의 전통문화는 훨씬 충격적이었는데요. 한국인들의 기발함과 놀라운 소식을 몇 개 들려드리자면 화재를 방지하기 위하여 연못에 청동용 두 마리를 넣었다는 기록이 있었다고 합니다. 1997년 연못 공사를 위해 연못에 물을 뺐을 때 하양정 근처에서 한 마리가 발견되어 국립고궁박물관에 전시되었지만 나머지 한 마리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안에 연못이 고여 있다고 생각되지만 사실 안에 여러 곳에서 샘물이 솟아나오고 빠져나가는 곳이 있어서 물이 썩지 않았고 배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서 호우에도 물이 범람하지 않습니다. 그 예전 이 같은 기술력을 동원해 이렇게 아름다운 연못을 만들었다니 한국인들은 이런 역사적인 곳이 있다는 게 너무나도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 멋진 곳을 전 세계 사람이 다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야간 개장을 하기도 한다는데 친구들은 안 간다고 하니 조만간 혼자서라도 야간에도 한번 보러 올 생각입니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건축물들을 많이 봤습니다. 웅장하기도 하고 역사적으로 의미가 크며 지금은 제대로 된 원형을 찾아보기도 힘든 건축물들을 봐왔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잘 보존되어 있고 아름다우며 마치 숨쉬는 듯한 건축물은 처음 봅니다. 모든 건물들이 불과 몇 달 전에만 해도 누군가 안에서 지낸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훼손도 심하지 않았습니다. 외국인들의 방문이 잦아 낙서가 많을 줄 알았는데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또 외국 관광객들이 많아 기념품점이 많을 줄 알았는데 다 돌아다녀봐도 한 군데 밖에 없었고 그마저도 깔끔하게 잘 만들어 두었더군요. 기념품점에서 또 다른 많은 문화예술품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입니다. 한국을 직접 보게 되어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해당 영상을 본 외국인들은 경복궁에 대해 반가워하며 반응했는데요. 해당 댓글 반응입니다. 한국의 경복궁에서 방탄소년단이 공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야간 경복궁을 배경으로 공연했는데 전 세계적으로 파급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한국은 홍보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건축물이 몇십 년 전부터 존재했다니, 또 연못에 물이 단순히 고여있는 게 아니라는 게 상당히 놀랍네요. 한국은 참 많은 것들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정말 겸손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다 할 문화유적이 없는데 정말 부럽네요. 더군다나 도심 한복판에 저런 게 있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외국인은 공짜라고 알고 있는데 정말인가요? 선선한 날씨 속에 경복궁을 찾아가면 밝게 불을 밝힌 근정전 주변에서 궁의 이곳저곳을 살펴보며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스마트폰을 들고 서로의 모습을 찍어주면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됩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한국의 건축물에 관한 서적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최근 많은 발전을 통해 예전 전통가옥에 대한 관심이 줄었다고 했는데 복원사업의 진척도나 보존하고 있는 기술력을 보니 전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전히 외국 관광객들에게 충분히 사랑받을 만합니다. 유튜브에 경복궁을 검색하면 한국에서 만든 영상이 있습니다. 보는 내내 가슴이 웅장해졌습니다. 특히 야간의 경복궁 모습은 정말 밤하늘에 별들을 수놓은 듯 해보입니다. 한국에선 커플들끼리 데이트하러도 많이 간다는데 정말 로맨틱할 것 같습니다. 하반기 경복궁 야간 관람은 11월 6일까지 진행됩니다. 다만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관람할 수 없습니다. 온라인 예매는 하루 2,000명만 가능하며 현장 발권은 매표소에서 내국인 500명, 외국인 200명 총 700명까지 가능합니다. 한국의 건축물이 외국인들에게도 그 가치를 인정받는다니 정말 좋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상 panotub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